합니다. 1렘은 뭐 실수할 게 없잖아요? 대상 걸리면 다이아 오고 죽는 이유는 내가 희생해서 중첩을 너무 많이 쌓아서 죽는 거밖에 없어요.
5, 4, 3, 2, 1.
그러니까
신축.
다이아징 쪽 비우고 약산계 잘해요.
3, 2, 1.
스팅님 도발을 계속 하시는데 스팅님이 제가 도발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동해야 돼요. 본진 바로 옆에 아타시님 세포 바로 앞에. 끝나면 바로 상계하고 스님 제가 냄새 가운데로 뺄게요.
5m.
약상계하고
3, 2, 1.
바닥 먹어줘요. 너무 많이 먹지 마요. 한 번에 막 3중씩 먹는 사람 있는데 그렇게까지 먹을 필요는 없어요. 이게 잘해요.
3, 2, 1.
램프리스님 반대편 오고 바닥 잘 먹어요. 찍어줘요 바로. 파멸의 강타? 저거 왜 어디서 맞으시는 거지? 자꾸?
3, 2, 1.
다이아징 제 앞에 서 있다 맞은 것 같은데 냄새 발밑에 이쪽에 있지 마세요. 다이아징 쪽에.
바닥 조심하세요.
이동 준비하고 사장님 자일 좀 땡겨요. 그 변이 없는 사람은 본인 중첩 높으면 더 이상 먹지 마세요. 자질도 남은 거 깔아줘요 하나. 다이아징 쪽에 다 비우세요. 이쪽 다 비워요. 다이아징 비워요.
5m.
약상계하고
3, 2, 1.
탱커 발밑에 있는 거 먹어요. 사슬 대상자 다이아징. 다이아징 비워요. 그리고 비워요 이제. 이게 잘하고
3, 2, 1.
먹어요. 세레님 이동하고.
희축, 신축,
잘하고.
3, 2, 1.
딱 있어요. 중첩 너무 많은 사람 먹지 마요. 선생님이 맞아줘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네, 됐고. 이동 준비. 다리부터 찾아요. 가운데. 아타시님 세포. 바로 오른쪽. 다이아징 비어요. 우리 다이아징 쪽이에요, 지금. 한 개 잘하고. 진동 잘 올리셨고. 이게 고정 램드.
3, 2, 1.
위에 먹어요. 저거 좀 가서. 공구 잘 깔았고. 헤레님 가고. 네, 됐어요.
3, 2, 1.
먹어줘요, 구슬. MP님은 일로 오시고, 제 뒤로 가요. 네, 됐고.
5m.
한 개, 진동 올려줘요. 해제 보고. 막배 넘어왔어요.
3, 2, 1.
제가 먼저 스승님 갈 테니까, 오른쪽으로 뛰어요, 스승님. 저쪽으로 뛰어요. 네, 그쪽으로 쭉 가요. 도발. 아이고, 터졌다. 저 전부 바로.
지휘,
스승님 도발하시면 드시면 하고. 스승님한테 뭐 다 넣어줄래요? 연옥 있으신가? 땡길 준비.
버츠,
땡겨줘요. 죽으면서 잡아요, 그냥.
수후, 버츠.
네, 대보 올려주시고. <clears throat>